이번 충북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발표가 됐어요.
음.
신용한 교수가 보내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예. 아, 당사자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부끄러워서 오늘 안 나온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잖아요. 예.
아.
<laughs> 근데 여론조사.
아, 저희가 많이 떠들어 드려야 되겠네요. 안 계실 때.
<laughs> 예.
자, 한번 올려주시면 충북도지사 후보 적합도 조사인데 이거는 다자대결이라고 하는데 민주당 후보, 국민의힘 후보 모두 유력한 후보들을 이렇게 쭉 불러.
네. 네. 표만 약간 더 강조할 수가 있나요? 예, 여기 보시면 1위가 신용한 지방시대 부위원장입니다.
예.
21.1.
예.
예, 그리고 노영민 전 실장이 16.4, 김영환 현 지사가 14.9.
예, 국민의힘이죠.
네, 그다음에 송기섭, 조길형, 이종배, 요순입니다.
국민의힘. 예. 예, 송기섭은 이제 진천군수 민주당 쪽이고요.
네.
그다음에 조길형, 이종배 이분들은 또 국민의힘
네.
네.
쪽인데 대체적으로 민주당 후보들이 지지도가 높고
강세네요.
네.
특이한 거는 신용한 교수가 상당히 큰 격차로 1위를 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예.
노영민 전 비서실장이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
예, 맞아요. 대통령 비서실장이잖아요.
근데 이름값이 있거든. 또 국회의원도 여러 번
그리고 국회를 했고,
네,
했거든.
예.
삼선하셨죠.
삼선하셨죠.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당원들 지지자들의 어떤 마음을 대변한 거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열심히 뛰고 열심히 싸운 사람들한테 이제 시선이 몰리고 있다.
음. 음.
지지가 몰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음.
그리고 여기 내용을 보니까 민주당 지지층이 중요하잖아요. 이런 거 할 때 지지층이 경선을 치려면.
네. 어허.
근데 민주당 지지층만 놓고 보면 신용한 37.9래요.
음.
그다음 노영민 29.7, 송기섭 8.7 순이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에서 좀 더 두 사람 간의 격차가 좀 더 벌어진다. 8%포인트로 벌어지더라.
네.
음.
전체 지지도에서는 6%포인트 차이였는데 요건 뭐냐면 요 조사는 적합도인데 이건 뭐냐면 민주당 후보 적합도인데 이거는 모든 응답자가 다 응답을 해요.
적합도?
그 무슨 얘기냐, 국민의힘 지지층도 응답을 해. 그러니까 이거는 신용한 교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국민의힘 지지층들은 역선택을 하는 거야.
아, 섞일 수도 있네.
그래서
음.
아.
이런 거를 볼 때는 항상 주목해서 봐야 할 게 뭐냐면 저 전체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 민주당 후보 적합도 중에서 민주당 지지층은 누구를 선택했는지, 국민의힘 지지층은 누구를 선택했는지 이걸 봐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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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도 민주당 지지층만을 놓고 분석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근데 그 통계표가 공개가 안 됐어. 아까 제가 불러드린 거는 다자대결에서의 민주당 지지층 결과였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건 뭐 공개되면 내일 정도에 아마 공개되지 않을까.
음. 음.
거기서도 아마 신용한 후보가 상당히 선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이 흐름을 보면.
네.
그리고 국민의힘 쪽에서는 김영환
음.
현 지사죠.
후보 현 지사가 높다. 그렇게 사고를 많이 쳤는데도 높더라.
글쎄요.
아니, 그래서 사실 보면은 상대 그 후보군들 있잖아요.
예. 네.
그 후보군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 후보 윤희근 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
아, 윤희근
이종배.
네.
이종배는 충주에서 국회의원 했던
예.
예, 예,
분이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상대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김영환 후보가 그대로 후보가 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거리가 많아서
우리가 좀
예, 예.
김영환의
편안하게 싸울 수 있죠.
아,
네,
예.
그렇죠. 사실
예.
예.
저렇게 흔히 말하는 이제 욕받이들이 있으면
음.
예.
민주당 본선 후보가 본선을 치르기는 굉장히 좀 편리합니다.
네.
예.
자, 그리고 충북 이렇게 저 조사를 1,000명 조사를 했단 말이죠. 이런 조사에서는 정당 지지도하고 대통령 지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대통령 지지도 한번 보실까요?
음. 긍정평가가 이제 55.2.
55%. 부정이 38이에요. 그러니까 격차가 꽤 있습니다.
어. 네.
이걸 ARS 안심번호 조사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충북에서 대통령의 인기가 괜찮다, 양호한 편이다.
음.
왜냐하면 잘모름이 꽤 두텁게 있잖아요.
음.
잘모름이 6.2가 있기 때문에 저 정도면 실제 한 60%에 육박한다.
음.
이런 체감도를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정당 지지도 한번 보실까요? 충북이 아까 보수세가 만만치 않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민주당이 45.2, 국민의힘 33.3으로 조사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충북도 양호하다. 특히 이제 신용한 교수가 지방시대위원회 대통령 직속 부위원장을 맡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그 지역 발전에 대한
음.
음.
요구가 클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직함을 받은 게 또 도움도 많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죠. 음. 음. 음.
신용한 교수 개인적으로는
음.
음.
방송에 나와서 응?
여기 당산 카페 나온 것도 크게 여기 카페 여기 박시영 TV도 많이 키워주셨을 것 같은데.
어디요? 아, 박시영 TV? 아니 경공에서 많이 나온 게 컸을 것 같고 뭐 매불스 여러 군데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경공에서도 나오시고, 네, 네, 워낙 언론.
공익제보도 하셨고.
네.
음.